요것도 되죠?
네.
네.
그래서 요 두 개는 앞으로 절대 까먹지 말기. 알았어?
네.
제발 다른 거 모르겠어. 요 두 개만큼은 절대로 까먹지 말자고. 자, 이제 문제 풉니다. 자, fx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 역함수가 누구래? 밑줄 그을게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쓰세요. F 인버스가 현재 G다 이런 뜻이야. 그럼 너희는 머릿속에서 뭐가 떠올라?
네.
요 두 개가 항상 따라다니는 거야 이제부터. 알았어요?
네.
괜찮니? 자, 이때 GA가 2다. 그럼 봐라. 요걸 뭘로 바꿔?
F
나는 지금 함수를 F를 알잖아, 그치? F로 바꿔야지.
네.
그럼 요거 뭘로 바꿔?
A
F2는 A다로 바꾸는 거 알았어?
네.
여기 A랑 여기 E랑 자리 바꾸면 F로 바뀐다고 알았어요? 그 다음 요건 뭘로 바뀌어?
B
F, B는 10이다 이렇게 바꾸는 거야.
2,
오케이?
예.
그럼 선생님은 요걸 첫 번째 식, 요걸 두 번째 식이라 하고 두 개 푸는 거야 그냥. 알았지?
네.
자, 첫 번째 식에서 식 어떻게 나와? F에다 2 대입해봐요. 얼마예요? 1 플러스 3이죠? 맞니?
네.
여기다가 2를 대입해봐. 그럼 0제곱이니까 1. 알았어?
네.
1 더하기 3. 그러니까 1 더하기 3이라고. 그 다음 그게 얼마다?
A
A다. 따라서 A는 얼마?
4
4가 나오고요. 자, 두 번째 식에 대입합니다. 자, F에다가 B 대입해봐. 어떻게 돼? B 대입해보자. 3분의 1에 B 빼기 2제곱이지.
네.
이걸 3을 더하면 얼마가 된다? 12가 된다. 이해됐어요?
네.
자, 여기 3을 넘겼다고 생각하고 여기 9라고 바꿉시다. 그러면 B 빼기 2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죠. 여기에 마이너스 2제곱 해야지 9가 되죠.
네.
괜찮아요? B는 얼마 나와요?
0
0.
B는 0입니다. 그래서 요거 둘이 더하면 답은 얼마가 돼?
4.
4가 정답입니다. 괜찮아요?
네.
밑에 거 하세요. 95번. 자, 미안한데 97번 바로 해버려요. 97번 하세요. 95번 끝내면 97번 하세요.
자, 요거 보면 뭐가 보여? 역함수가 보이죠? 자, 95번 설명할게요. 봐. F 인버스가 현재 G지.
네.
그럼 여기 봐라. 선생님이 여기 G4값 구하고 싶어. G4를 A라고 해봐. G4를 A라고 하면 어떻게 돼? FA는 4가 되죠?
1, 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G16분의 1을 B라고 해봐. 그럼 또 누가 돼? FB가 16분의 1로 바뀌겠죠?
네. 네.
요게 되시나요?
네.
이게 되면 끝나는 거야. G를 구하려고 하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예.
자, 그럼 여기 대입하면 얼마야? 2의 A제곱은 4이므로 A는 2 나오죠?
네.
여기 대입하면 2의 B제곱은 16분의 1이므로 B는 얼마 나와요?
4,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값이 얼마? 요 값이 2. 요 값이 얼마? 마이너스 4. 그래서 곱하면, 둘이 곱하면 답은 얼마? 마이너스 8입니다. 됐어요?
네.
자, 97번을 <clears throat> 해봐요. 자, 요거 밑줄 치고 합니다. 자, 요 녀석과 역함수가 G다. 여기다 밑줄 치고요. 자, 여기서는 요 녀석을 잘 봐. 요 녀석을 fx라고 만들으세요. 처음부터. 그러면은 요 말은 f 인버스가 g라는 말이 되는 거잖아, 이제.
네.
괜찮네? 자, 그러면 봐라. 누구를 알고 있어, 우리는? Fx를 알고 있잖아, 그치? 근데 문제에서는 g를 줬잖아. 왜냐, f의 그래프에서 요 좌표 0,2를 대입하기는 k 값을 구하기가 어렵잖아. 누구 대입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누구 대입할 수밖에 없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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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K, 2가 g 위에 있잖아, 그치?
1, 네.
다시 말하면 요 말이 무슨 말이야? G에다가 누구를 대입하면? K를 대입하면 2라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
예.
근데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우린 이걸로 뭘로 바꿔?
2, K.
F2는 K로 바꿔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라고.
그럼 F2는 얼마예요?
2,
3의 제곱이니까 K는 9다. 이렇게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이해됐지? 자, 선생님이랑 방금 여러분이 똑같이 쓰셨다면요. 요거 다 체크 좀 해봐. 자, 요거 나오면은 자, 이런 식으로 문제 다 풀겠다는 거야. 요거 나오면 이런 식으로 문제 풀겠다. 자, 그 다음에 유형 6번 갈게요. 자, 좀 쉬었다 합시다. 오케이?
네.